마음 읽어주기. 치매 노인의 배회는 목적 없이 지속적으로 돌아다니는 행동뿐만 아니라 무엇인가를 찾는 것과 같이 목적을 가지고 돌아다니는 행동을 말합니다. 배회는 치매로 인한 기억력 또는 장소에 대한 지남력이 떨어졌을 때뿐만 아니라 지루함, 불안감, 긴장감 등의 정신적인 이유나 통증, 변비, 배고픔, 수면장애, 약물 부작용 등의 신체적인 이유로 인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의 성격, 질병, 이전의 직업, 습관 등도 관련이 있으며 환경 변화 또는 낯선 환경에서의 불안감으로 인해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는 활동하고자 하는 욕구, 무엇인가를 찾으려는 욕구가 배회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의 배회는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처 방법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 행동심리 증상 대처 방법. 배회, 자꾸 밖으로 나가려 할 때.
여보, 다시 또 여기서 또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래? 어?
음, 여기 우리 집이 아닌 것 같아. 우리 집에 가자.
아우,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아, 우리 집이 아닌데.
아유, 또 왜 그래? 여기가 당신하고 내
치매 노인이 집으로 가야 한다며 자꾸 밖으로 나가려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집에 가자.
치매 어르신께서 자꾸 우리 집에 가겠다고 밖으로 나가시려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럴 때 가족의 입장에서는 매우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그럴 때는 치매 어르신께서 밖으로 나가려는 생각을 부정하고 설득하기보다는 나가고 싶다라는 마음을 인정하고 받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어르신께서 자꾸 밖으로 나가려는 이유는 지금 있는 이 공간이 굉장히 낯설고 불편하기 때문일 수 있기 때문에 치매 어르신께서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친밀한 공간을 만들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고 싶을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가족분이 함께 밖으로 나가셔서 동네를 가볍게 산책을 하시고 들어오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치매 어르신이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집안의 문단속을 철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노인이 자꾸만 집에 가자고 할 때는 집에 대한 치매 노인의 느낌을 말해보도록 하며 익숙한 물건, 가구, 사진 등으로 불안감을 감소시켜줍니다. 치매 노인이 원하는 대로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하거나 치매 노인에게 치매 이전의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것도 좋습니다.
나 기다리기도 했었고, 그죠?
치매 노인 행동심리 증상 대처 방법. 배회, 지속적으로 돌아다닐 때.
아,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정신없어 죽겠네. 아유, 참. 아, 왜 자꾸 자꾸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유, 좀 여기 좀, 좀 이렇게 앉아있어요. 가만히 좀 앉아 계세요, 좀. 아유.
치매 노인이 집안을 지속적으로 돌아다닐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치매 어르신께서는 집안에서도 지속적으로 돌아다니는 배회 행동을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가족분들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매우 지치시게 됩니다. 특히 그런 일이 한밤중에 생긴다면 더욱 힘이 들게 되지요. 그리고 억지로 치매 어르신을 모셔다가 자리에 앉혀놓는다 하더라도 치매 어르신은 다시 일어나서 배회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치매 어르신이 왜 배회를 하는 것인지 그 원인을 우선 파악해 보는 것입니다. 배가 고픈 것은 아닌지, 목이 마른 것은 아닌지, 혹은 화장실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문제를 먼저 파악하시고 해결을 해주시면 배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노인이 평상시에 배회 행동을 잘 관찰을 해서 치매 어르신의 배회의 특성을 파악해 두시면 배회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어르신께서 자꾸만 걷고 싶다라는 생각을 바꿔줄 수 있도록 좋아하는 활동이라든지 좋아하는 간식을 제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게 너무 해가 되지 않는다면 치매 어르신께서 마음껏 배회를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욕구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이 집안에서 지속적으로 배회를 하는 경우에는 이를 억지로 그만두게 하기보다는 배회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환요법을 사용하여 치매 노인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려 돌아다니고 싶은 생각을 감소시켜줍니다. 치매 노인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면 배회를 허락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배회를 할 수 있게 합니다.
기억하세요. 배회가 나타날 때는 배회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변을 안정적이고 친근한 분위기로 만들어주고 화장실, 부엌, 방 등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글자나 적절한 그림을 붙여 길찾기에 도움을 줍니다. 치매 노인에게 해가 되지 않는 한 배회를 허락하고 이를 위해 안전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치매 노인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도록 하여 치매 노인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림으로써 돌아다니고 싶은 생각을 감소시켜 줄 수 있으며 평소 규칙적인 운동과 산책이 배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의 안전을 위하여 현관에 종이나 알람장치 혹은 안전장치를 설치하고 배회 팔찌를 사용하도록 하며 이웃이나 경찰 등의 치매 노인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려두도록 합니다. 행동심리 증상은 가족을 힘들고 지치게 하지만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결국 치매 노인과 그리고 가족인 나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대처 방법에 개선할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치매 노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세입니다. 국립중앙치매센터가 함께합니다.